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하시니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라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우리 이제 어제 말씀에서 열 므나의 비유가 나왔죠. 예, 열 므나의 비유. 한 사람에게 하나씩 공통적으로 나눠준 이 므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상징한다고 그랬습니다. 네, 우리에게 나눠주신 은혜는 다 공평하고 누구에게나 다 있는데 그 은혜를 잘 간직해서 어, 살아가는 사람들은 은혜, 은혜를 잘 기억을 하면 그것이 그 은혜가 열 개의 은혜를 더 만들기도 하고 더 풍성한 은혜로 자기의 삶에 나타나는가 하면 그 은혜를 그냥 꽁꽁 싸둬가지고 그냥 묵혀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주인의 마음을 몰랐어요. 예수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요. 왜 나한테 해주신 것도 아무것도 없으면서 시키는 건 이렇게 많습니까? 나는 당신을 그렇게 두려워했습니다 라는 그 말을 보면 이 사람은 전혀 은혜를 못 받은 사람이다. 네. 날 위해서 예수님 죽어주시고 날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감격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런 사람은 그냥 받은 은혜를 썩혀둡니다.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책망을 받게 되죠. 자, 그래서 은혜를 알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것을 예수님 말씀하신 다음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제 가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 두 명을 보내시면서 묶여있는 나귀를 풀어서 가지고 와라. 그 주인이 이거 왜 가지고 가느냐라고 물어보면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대답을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일단 이 마귀, 나귀 자체를 봤었을 때 어, 나귀는 묶여있는 곳에서 풀려나서 예, 예수님을 태우는 존재가 되는 것이 이 나귀한테 가장 축복이에요. 예, 이 나귀 자체가 상징하는 게 오늘 우리도 세상에 묶여 있기만 하면 별 의미가 없어요. 묶여있는 세상에서 풀려져서 어, 주님 모실 때 그 인생이 가장 값진 인생이에요. 이 나귀가 이 무슨 이 동물이 뭐가 대단하겠습니까? 세상에서 막 수도 없이 많은 나귀들일 텐데 이 나귀가 성경에 기록된 것은 어, 묶인 곳에서 풀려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태우는 곳에 이 나귀가 쓰임 받았으니까 이것이 기록된 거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도 인생 그냥 왔다가 살다 가는 건 큰 의미가 없어요. 예. 오늘 우리가 세상에 묶여 있는 것이 풀려지고 어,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모시고 살아갈 때 그 인생의 값진 삶이고 그것이 복된 삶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말씀이 어제에서는 은혜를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는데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이렇게 풀려집니다. 예. 세상에 묶여 있지 않고 세상에서 풀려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 섬기고 그분을 모시고 쓰임받게 돼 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은 더 큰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묶여있는 세상에서 풀려져서 예수님 모시고 예수님한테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 나귀를 타고 예수님이 입성을 하시는데, 자, 말을 타고 입성을 하면 말은 예, 이 정복자의 모습입니다. 나귀는 아, 평화의 왕을 상징을 합니다. 네. 근데 예수님이 주시는 이 평화는 로마도 평화를 이야기해요. 예, 로마도 평화를 이야기하는데 그들이 말하는 평화는 그냥 힘의 권세로 꽉 억누르는 거죠. 까불면 다 죽는 거니까, 그러니까 복종하는 것이고, 예수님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면서 우리를 섬겨주심으로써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말하는 평화와 예수님이 말하는 평화는 완전히 격이 다르다. 네. 자, 주님이 주시는 평화는 아, 그냥 우리가 이 성경에서 나오는 평화도 네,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 누가복음 첫 장면에서 나오는 이 목자들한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는 이 평화는 아, 뭐 우리 전쟁이 없는 것 이런 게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화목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화목함. 예수님이 평화의 왕이시다 했었을 때는 우리가 이걸 뭐 세상에 뭐 전쟁 없는 거 없으면 뭐 반전 운동하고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평화를 이야기해. 하나님과의 평화. 이 평화는 예수님밖에 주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네, 하나님하고 우리는 원수된 채로 살았는데 하나님과 평화하게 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평화가 세상에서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는 니들이 끽소리 않고 죽어야 평화가 유지가 되는 건데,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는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평화가 없어요. 세상에. 네. 우리가 성경을 바라보면서 복음서를 바라보면서 가장 묵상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예수님에 대한 거예요. 주님이 어떤 분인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자꾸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 제자들이 어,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까이 가니까 예수님을 나귀에 태우고 가면서 이제 자기들의 겉옷을 이제 길에다 펴고, 이건 정말 예수님 이제 존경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러면서 막 찬송을 하면서 이제 갑니다. 예, 삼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찬송을 부르면서 막 가는데 제자들이 찬송은 하고 있지만 이 찬송의 의미를 몰랐을 거예요. 물론 이 찬송은 메시아를 향하는 찬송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있는 메시아에 대한 찬양을 지금 이 제자들이 이제 인용해서 막 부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야, 그럼 저 예수가 뭐라고 어, 그런 찬양을 부르냐? 그러면서 그런 노래 부르지 말라고, 예, 막 이렇게 나무라기도 하지만 제자들은 하여튼 메시아를 높이는 찬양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도 이게 진짜 무슨 의미인지를 몰랐을 거예요. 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예수님이 왕 돼서 오신다는 것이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이 제자들이 찬양을 하면서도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다 자기들 원하는 거, 자기들 소원 성취하는 거, 이것만 <laughs> 생각을 하고 있지, 아, 정말 우리 삶에 필요한 게 무엇인가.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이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신앙생활하면서 어, 가장 본질적인 것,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러 오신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셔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 건데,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지만 그걸 다 모른다는 거예요. 이 제자들도 지금 우리 성경에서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까지는, 죽으시고 부활하기 전까지는 예수님이 그런 분인지를 몰라요. 말씀을 듣긴 듣지만 깨닫지를 못합니다. 다 그래서 예수님 쫓아다니는 사람들은 전부 다 그냥 한몫 잡으려고, 출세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서 내 죄를 바라보고, 아, 이렇게 더럽구나, 그런데 주님이 날 구원해 주셨구나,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또 나에게 말씀을 주시는 그 말씀의 은혜를 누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의 가장 큰 목적인데, 그걸 놓쳐버리고 그냥 어떤 소원 성취하는 것만 추구하면서 예수님 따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크나큰 오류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본질은 놓쳐버리고 그냥 다른 것들 내 그냥 욕심만 가지고 쫓아갈 수가 있는데, 그건 우리 본질을 놓치는 거예요. 성경 보면서 예수님한테 초점을 맞춰야 돼요. 아, 주님, 신앙생활하면서 마찬가지. 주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 네. 내가 지금 세상의 것에 자꾸 부여서 살아가면, 묶여서 살아가면 안 되고, 날 구원해 주신 그 주님, 우리의 죄를 바라보고 정말 날 새롭게 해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집중하면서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네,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 먼저 보면, 네, 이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그러죠. 당신의 제자들이 저런 그 참람한 찬양 못하도록 어, 당신 좀 단속을 시키라고 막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그래요. 그들은 뭣도 모르고 지금 부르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인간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을 찬양할 필요가 있어요. 예. 하나님과의 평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그게 안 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하나님과 평화하지 못한 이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것이 이제 멸망할 날이 올 것이다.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안타깝게 여기셨어요. 우리 사십이 절 말씀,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했다. 그런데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하는 이야기는, 이 평화는 그거예요. 하나님과의 평화를 이야기해. 참 너희들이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지금 화목해져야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 개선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그냥 이 땅에서 계속해서 지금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아가잖아요. 그냥 자기들이 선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기네들은 어, 메시아가 오면 당연히 구원받을 거라고 착각하면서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예수님이 안타깝게 여기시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과 지금 화목해져야 된다는 사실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회개하고 돌아왔을 것이고 그러면 멸망하지 않을 텐데 하나님과 지금 화목해야 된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 계속해서 복음서에서 나오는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그거죠. 자기들은 회개가 필요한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 네. 그냥 수많은 경건의 행위들과 우리 착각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그냥 최고의 교인이, 최고의 교인, 절대 안 빠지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은 철저한 사람이에요. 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의 죄를 못 볼 수가 있어요. 자기들의 죄성을 못 보는 거야. 유대인들이 다 지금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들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너무 안타깝게 여기시는 거예요. 회개를 하지 못하는 심령들, 이 사람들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예루살렘이 망하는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회개하지 못하니까. 이게 마지막 날에 이 지금 예루살렘, 우리 복음서를 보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종말의 모습은 두 가지 중의적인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랬죠. 가깝게는 예루살렘의 패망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긴 안목으로 봤었을 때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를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오늘 이 예루살렘의 모습도 우리가 두 가지로 봐야 돼요. 과거에 칠십 년에 망한 그 예루살렘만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시 오실 주님 앞에서 회개하지 못하는 심령들이 이렇게 망한다는 걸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예. 자, 우리 여기 이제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아, 자기 죄를 못 보는 것이 이렇게 끔찍한 거구나. 예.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부끄러운 죄인인지를 깨닫는 것이 진짜 복된 사람들이에요. 근데 자기의 죄를 전혀 못 봐. 예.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자, 이 예루살렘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싹 망할 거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예. 자, 그래서 어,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말씀. 예. 예수님 이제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셨죠? 들어가셔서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성전에 가니까 막 사람들이 이제 거기 뭐 장사하고 뭐 이러는 사람도 있었어요. 예, 성전 안에서 이 장사는 제물들을 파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이제 제물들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야 되잖아요. 그 제물들을 이제 팔고 있는데 그 안에서 뭐 온갖 폭리도 취하고 또 성전에 이 제물로 쓸 소와 양과 뭐 염소, 비둘기 막 이런 걸 키우다 보니까 성전이 막 오염돼 있는 거예요. 막 똥 싸고 냄새 나고 시끌벅적하고 막 이렇게 돼 있는데 그들의 그 장사 지내는 것 자체가 다 제사장들하고 연결돼 있다고 그랬어요. 예루살렘의 대제사장들처럼 연결돼서 폭리를 취하고, 예, 그것이 그냥 성도들을 도우려고 했던 처음에는 좋은 취지였는데 예수님 당시에 왔었을 때 이거 완전히 이제 변질되어서 이게 지금 사업이 돼 있어요. 사업이. 그래서 성전 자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은 목적이 안 돼 있고 그냥 다 인간들 욕심 추구하고 또 백성들도 모르는 거예요. 이 제사장들이 그걸 가르쳐 주진 않아. 예. 정말 너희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된다는 걸 가르쳐 주지 않고 그냥 욕심껏 사는 것들만 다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나 예배드리, 예배드리러 오는 백성들이나 다 같이 썩어 있고 다 같이 지금 이제 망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고 이야기하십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되는데 너희들은 강도의 소굴을 지금 만들어놨다. 그냥 지들 욕심 추구하는 장소가 돼버렸어요. 성전이. 네. 참 아이러니죠. 신앙의 행위들은 그대로 다 있어. 전부 다. 제사도 있고 제사를 지내기 위한 여러 가지들이 다 정교하게 발달되어 있는데 정작 하나님은 섬기질 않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여기서도 어, 알아야 될 것. 기도는 내 소원 성취하는 게 아니죠. 예, 기도는 하나님 앞에 막 내 소원 성취해달라고 막 떼쓰고 이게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어, 이루도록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 이게 기도의 본질이에요. 예. 물론 우리들의 필요도 잠깐 구하지만 예수님이 우리들한테 알려주신 기도, 주기도를 받아보면, 주님의 기도를 보면 하나님의 뜻이 땅 위에서 이루어지도록 해달라고. 자기 소원을 위한 기도는 잠깐 하는 거예요. 예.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성전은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곳이 되어야 되는데 다 자기들 욕심 때문에 남의 것을 강탈하는 이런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자, 예수님이 성전을 이렇게 개혁을 하시고 성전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걸 이제 백성들한테 가르치고 있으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미워 죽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아무리 주님이 가르쳐 주셔도 회개하지 않으면 항상 예수님을 죽일 마음만 갖게 돼 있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 우리 디모데전서에 보면 그 그러잖아요. 바울이 말했던 사람들처럼 자기들의 어떤 삶의 이 모습들이 딱 방향들이 바뀌어지지 않는 사람들은 경건에 대해서 끝내 배우긴 하지만 경건에 이르진 못하는 거예요. 경건의 모양만 남아있고 경건해지진 않아. 예. 어떤 삶의 방향이죠. 자기를 사랑하고 돈 사랑하고 쾌락 사랑하고 이런 것들이 방향이 제대로 바뀌어지지 않은 거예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나보다 하나님 더 사랑해야 되는데 이런 방향이 안 바뀌어진 사람은 경건의 행위는 많이 하지만 경건해지질 않는 거예요. 자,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세요. 지금도 우리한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회개하지 않으면 예, 경건해지질 않아, 진짜로. 네, 경건의 모양은 남아있지만 언제 어떻게 합니까? 말씀이 내 안에 남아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 사람들은 죽이려고 했지만 오늘 우리들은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냥 말씀이 남아있지 않고 말씀이 그냥 마귀가 갖고 와서 다 갖고 가버립니다. 자, 그 모습하고 똑같아요. 언제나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말씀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어, 주님이 마지막에 점점 가까워질수록 주님 앞에 마지막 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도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세상에 묶여있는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묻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복된 인생을, 복된 인생인 것을 여러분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 삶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이 아, 하나님과의 화목이구나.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 앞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구나. 여러분, 이 깨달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도 주님 앞에 묶여서 주님 모시고 살아가는 인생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불러주셨는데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셨을 때 겸손하게 내어드리고 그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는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아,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우리들한테 깨달아지고 그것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 풍성한 은혜로 열매 맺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저희를 불러주셨사오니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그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해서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어, 또 저희들에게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 십자가의 사랑 앞에서 오늘 우리들의 죄를 회개하고 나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고 고백하고 또 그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백성들, 우리가 기도하는 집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그 뜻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